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도 저희를 보호하여 주시고 성령 안에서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온 저희들이 이 시간도 하나님을 간절히 사모하는 심령으로 예배하오니 찬송과 영광 홀로 받아 주시옵소서. 지난 시간 나를 주장하고 나를 내세우며 하나님의 자녀답지 못한 생각과 말과 행실을 서슴없이 행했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기보다는 세상 것들에 더 관심을 가지며 그것들을 더 채우려 했었음을 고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를 용납하여 주시고 더럽고 추한 모든 죄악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이 씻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저희의 어두워진 눈을 밝혀주시사 깨끗하고 정결하게 하시며 진실치 못한 마음을 바로잡아 주시사 하나님 앞에서 진실되게 살게 하옵시고 말씀의 능력 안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 사랑하며 살게 하시고 남의 허물을 탓하기보다는 나를 먼저 돌아봄으로 다른 이의 마음을 아프지 않게 끌어안으며 살 수 있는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일을 구세군 사관대학원 대학교 주일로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영혼 구원의 사명을 혼신의 힘을 다해 감당하고 계시는 사관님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구세군의 미래는 사람을 키우는 일에 있음을 하나님 주신 사명으로 알아 구세군 사관대학원 대학교를 통하여 헌신자를 발굴 교육하고 하나님의 신실한 교역자를 양성하게 하시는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사관 학생들과 가르치는 교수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후원하게 하시며 구세군이 하나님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시고 복주시옵소서. 이민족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세계적인 경제적 어려움과 남북의 극렬한 대치 상황 속에서 소망을 잃어버린 채 힘겹고 고달픈 삶을 살아가는 이 나라 이민족이 하나님 아버지를 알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통하여 민족이 생존하며 하나님의 축복하심으로만 살아갈 희망이 있음을 깨닫게 하시옵소서. 강하게 타오르는 성령의 불길이 민족의 가슴 속에 더욱 거센 불길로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실한 이 땅 이 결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친히 세우신 천안 구세군 교회가 하나님에게만 소망을 두며 하나님의 뜻을 담아내기에 힘쓰는 교회가 되게 하시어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성도들이 진실되고 하나된 믿음으로 하나님 주신 직분과 사역을 담당하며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죄중에 있는 가엾은 영혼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역할을 감당하게 하시옵소서.
주님의 복된 말씀을 들고 단후에 서신 조효정 사관님을 기억하시어 축복하시고 선포하시는 말씀이 권세 있게 하시며 말씀 듣는 저희 모두에게 은혜가 넘치게 하옵시사 하나님 주시는 뜻을 깨달아 우리 모두가 변화되게 하옵소서. 담임사관님, 목양사관님 축복하여 주시고 건강 지켜주시며 그 가정과 자녀들을 복되게 하시사 언제 어느 곳에서든 신실한 하나님의 종으로 말씀 전하며 양무리를 돌보는 일에 기쁨이 있도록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복에 복을 더하시며 그 길을 인도하시고 지켜주심으로 항상 동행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예배를 돕는 찬양대와 악대 모든 순서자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봉사하며 헌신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드리는 예배가 온 마음과 뜻을 다하여 드리는 성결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받는 모두에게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사 참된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시종을 하나님께 의탁하옵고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